사채, 회사채예요. 그러니까 개인 사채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회사채. 기업이 자금을 조달할 때 일단 거액의 자금이고요. 비교적 장기간. 그래서 사채라고 얘기할 때 선생님 사채가 유동에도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럴 수도 있어요. 사채가 내년 만기되는 사채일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통상적으로 회계와 관련된 처리를 학습하실 때는 장기간 사용이라는 전제로 여러분이 학습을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채는 문제가 나왔을 때 앞에 장기, 단기 이런 거 구분 없이 그냥 비유동인 거예요. 장기간 사용하기 위해서 일반 투자자들로부터 집단적 공개적으로 자금을 빌리고 그 증서로 유가증권을 발행할 때 그 유가증권으로 발행하는 채무를 회사채 또는 채무증권, 그런데 회계 처리할 때는 다 그냥 깔끔하게 사채라고 쓰는 거예요. 계정 과목으로. 여러분, 내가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 중에는 첫 번째, 앞에 걸 가지고 얘기했다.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 중에는 거래처나 은행으로부터 자금, 현금 조달하는 방법 중에 그냥 빌리면 되잖아. 은행한테 가서 빌려줘. 장기든 단기든 차입금 잡힐 수 있잖아. 이렇게 자금을 조달하는 거 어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장기 차입금은요. 어떻게 빌리는 거냐면 상대의 거래처가 있어. 어디 어디 은행 아니면 어디 어디 회사 이렇게 빌리는 거야. 다이렉트로. 그러니까 거액의 자금을 빌리기에는 상대가 나에게 그 많은 돈을 한꺼번에 확 빌려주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지. 쪼개서 갚기가 좀 애매하고, 그래서 대부분 기업들이 회사채를 발행할 수 있는 능력만 있다면 꼭 이렇게 자금을 조달할 거냐? 아니, 어떻게 발행하냐면 유가증권을 발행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유가증권이라고 하는 게 크게 두 개거든요. 주식, 사채 이렇게 있거든요. 자금 조달 중에 주식을 발행하면 자본금이 증가되는 거지만 사채를 발행하면 부채가 증가되는 거예요. 돈을 빌리는 거지. 우리가 주식을 발행하면 자본금이 형성돼. 그럼 주주가 생기는 거지. 주주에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줘야 돼. 그리고 주주는 눈치를 봐야 돼. 주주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도 봐야 되고 주주에게 막 이익이 나면 배당도 해줘야 되고. 근데 상대적으로 사채는 배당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의무는 없어요. 대신 빌렸으니까 뭐는 꼬박꼬박 줘야 되겠어요. 여기 적혀있는 뭐는 꼬박꼬박 줘야 되겠어요. 이자를 줘야지. 그러니까 그게 좀 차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배당을 주고 얘는 이자를 주고. 조금 자세한 얘기는 다 끝나고 나서 이제 같이 하고요. 사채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그럼 사채는 장기간 자금을 조달하기 장기간 빌리는 건데 막 3년짜리, 10년짜리 막 이렇게. 근데 누구한테 빌리냐면은 특정인에게 빌리지 않고 일반 대중에게. 여러분이나 저도 살 수 있게. 그래서 어디 어디 회사가 사채를 발행하면 관심 있는 사람들은 투자하는 거예요. 만약에 100억을 투자받고 싶어, 100억을. 근데 100억을 유가증권으로 한 장당 10만 원짜리를 발행해. 엄청나게 많이 발행하겠지, 장수가. 근데 10만 원 정도 투자 가치가 있다. 이자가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이게 낫다. 그럼 100만 원어치를 투자할 수도 있잖아.
한 3년간 보관하면 이자가 계속 매년 들어온다면. 그러면 여러분 기업은 많은 사람들에게 10만 원짜리든 100만 원짜리든 엄청나게 대량을 발행을 해. 그럼 엄청난 돈이 모이겠지. 모집이 되겠죠. 그러니까 거액의 자금을 한 번에 모집할 수 있는데 일반 대중들에게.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돈을 빌리는 형태를 사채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채무증권의 형식인 유가증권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사채를 발행하는 일반적인 여러분 교재상의 회계처리 학습은 발행을 얼마 하니? 그러면 발행가액. 우리가 주식을 발행할 때도 액면가액과 실제 발행가액이 다르듯이 사채도 그랬죠. 근데 사채는 지금부터 이제 뭔가 유효이자율법이라고 하는 세무상의 진짜 이자를 생각하는 방법을 같이 할 거고요. 그리고 사채를 어떻게 발행하나 이런 것도 좀 보고요. 사채를 발행할 때 비용이 들어가는데 비용은 어떻게 처리할 거고요. 사채와 관련해서 할인 발행 차금이랑 할증 발행 차금 있잖아. 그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사라지는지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과정은 어느 법에 의해서 하냐? 유효이자율법에 의해서. 그리고 사채를 만기까지 가지고 있다가 만기 때 상환할 수도 있고 기업이 사채가 만기가 되기 전에 지금 갚는 게 적절해 보이고 뭐 채권자들도 그걸 선호하고 그래서 사채를 조기에 갚는 경우도 한번 보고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볼게요. 제일 중요한 건 요걸 거야 아마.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게 일단 사채예요. 제가 이게 내 땡땡에서 제가 조회해서 그냥 화면 보는 거니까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지금 사채가 얼마짜리인지 볼까요? 500만 원? 여기서 발행한 채권인 거야. 500만 원짜리. 발행일자 2007년, 상환일자 2012년 한 5년 정도 만기고요. 요 사채는 어떤 식으로 유가증권이 발행돼서 지금 이자가 지급되도록 돼 있냐면 요 아래쪽에 이자표 보이세요? 요거 이자표 핫둘 서너 핫둘 서너 16장이네. 이렇게 유가증권이 발행될 때 이 이자를 언제 어떻게 줄 건지 이자 표딱지가 여기 이렇게 있네. 여기 이자 교부법 날짜 써있어. 날짜 2011년도 12월 3일, 2011년도 9월 3일 날짜가 이렇게 적혀 있네요. 아니 보기 좋아서 제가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은 요 중에 요게 만기가 됐다. 요걸 뜯어다가 가져가서 보여주면 현금 되겠지? 그래서 옛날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공부할 때 만기가 도래된 공사채 이자표, 만기가 도래된 공사채 이자표, 현금이었잖아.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준 사람 말고. 그러면 이 중에 만기가 된 거는 뜯어다가 갖다 준다 그랬잖아. 그럼 현금 주죠? 그래서 그냥 이자표예요, 얘가. 근데 만기가 되면 현금 된다는 게 이런 뜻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500만 원을 빌려 발행했대요. 표면 금리는 3%인데 3개월마다 준대. 아, 3개월마다 주는 거구나. 3, 42 그래가지고 넉 장씩이 있나 보다. 그치? 1년에 넉 장씩. 그리고 만기는 5년이고 뭐 이렇게 뭐 써있어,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그 이자 있잖아. 여기 표면 연 이자가 3%라고 적혀 있거든요. 연. 그러면 500만 원 중에 3%가 연이자고요. 그 연이자를 4번으로 나눠가지고 이자를 준다 뭐 이런 뜻인 거예요. 이런 표면상의 요 이자를 표면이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액면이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렇게 생겼다는 거고요. 시험 볼 때 뭐 사채를 보여주면서 이거를 뭐 이해하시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사채를 얘기하기 위해서 한번 본 거예요. 자, 그럼 사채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사채를 발행을 하는데 사채는 미래현금 흐름을 현재 발행하는 날의 현재 시장 이자율 또는 유효이자율 같기도 하지만 대부분 다른 경우가 많고요. 이자율로 할인해서 현재 가치로 발행돼요. 발행하는 가액은, 발행하는 방법은 액면 이자율과 시장 이자율에 의해서 차이가 나요. 요거 먼저 얘기하고 얘를 잠깐 이제 설명드릴게요. 사채가 방금 전에 액면가액이 500만 원이었잖아요. 500만 원의 기업이 발행해. 그런데 소비자들이 500만 원의 가치로 인정해줘. 그러면 실제 발행도 500만 원이 되겠죠. 똑같죠. 이렇게 발행하는 게 액면 발행이었죠. 근데 내가 준다고 약속한 아까 이자가 3%잖아. 내가 줄게 라고 한 게. 근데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이자는 3%가 아니야. 5%인 거야. 나는 3% 준다고 그랬는데 시장 형성 이자율은 5%야. 그러면 나는 시장의 이자율보다 많이 줘요? 적게 줘요? 이자를 적게 주죠. 얘가 높죠. 난 이자를 그러면 2%만큼 덜 주는 거지. 이런 사채를 누가 사겠어요? 5% 시장 이자율을 가지고 있는 사채에 대해서 3%밖에 주지 않는 사채를 누가 사요? 이자를 훨씬 덜 받고 사는 건데. 그래서 기업은 사채와 관련된 액면상의 이자율이 시장 이자율보다 낮을 때 발행가액이 낮아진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할인 발행이라는 게 나왔던 거고요. 3%보다 얘가 훨씬 높아. 얘가 2%인데 시장 이자율이. 그럼 이제 할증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발행하는 방법은 결국 무엇 때문에 발행가액이 움직이냐? 액면 이자율과 시장 이자율 때문에 움직인다. 그래서 실제 발행하는 이자율 때문에 이자와 관련된 부분이 조금 달라지는데 유효 이자율이 뭔지 제가 지금 대충 읽었죠? 하나씩 설명드리려고요. 이런 얘기들을 이제 발행 방법에 의해서 해요. 잠깐 이게 뭐냐면 이 얘기를 가지고 이제 해볼게요. 이 앞에 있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를 해볼게요. 사채를 발행할 때 우리 회사가 사채를 발행하는 이유, 사채를 언제 발행해서 언제까지 갚을 거고 이자는 얼마 줄 거고 이런 것들을 막 이제 계획하겠지. 그래서 수립을 해. 그래서 우리는 1억 정도를 빌리고 싶어.
만기는 제가 3년 만들었죠? 만기는 3년짜리를 발행할 거야. 이자는 3개월마다 줄 수도 있어. 아까처럼 6개월마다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학습 차원에서는 뭐 개월수만 달라지는 거지 똑같으니까 일단 1년 단위로 끊을게요. 3개월 단위로 주면은 분개를 되게 많이 해야 돼. 너무나 많이. 그러니까 불편하니까 일단은 3년 동안 1년에 한 번 정도 이자를 지급한다. 그러면 요때 주고 요때 주고 요때 준다 막 이런 뜻인 거예요. 자, 근데 내가 사채를 발행할 때 사채와 관련된 발행하는 입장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이자를 줄 건지 써. 거기다가 우리 한 10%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1억이라고 하는 사채를 3년간 발행하는데 3년에 1년에 한 번씩 10% 이자를 준다고 약속하는 거죠. 그럼 이 약속은 지켜야 돼. 그래서 우리는 계획을 하는 거야. 이제 약간 짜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억이라고 하는 돈을 3년이 지나면 갚을게요. 이렇게 적어요. 갚을게요. 그리고 1억에 10%면 1,000만 원씩이죠. 그러면 1,000만 원씩을 이자로 지급하겠어요. 이렇게 기록하는 거야. 됐어. 여기까지야. 그러면 우리가 3년이라고 하는 계획은 잡혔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움직이냐면 내가 액면상의 이자율을 10%로 적용했는데요. 시장 이자율은 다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시장 이자율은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이자율이 기업마다 달라요. 신용평가를 받게 되면 이 기업이 정말 줘야 될 이자가 얼마인지가 나와. 나는 10% 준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내가 정말 시장에서 형성되어 있는 나의 이자율이 달라지는 거야. 내 신용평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요 얘기를 이렇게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 제가 아침에 돈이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카드 대출 같은 거 있잖아. 카드깡. 카드깡에 들어가서 내가 내 카드를 가지고 대출을 받으면 얼마 정도 이자를 부담하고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통상적인 거를 이제 봤어. 통상적으로 얼마 정도 이자를 내나요? 물어봤더니 한 10% 낸대. 대부분 사람들이 10% 정도 내 은행보다 좀 높아, 당연히. 은행보단 높지만 급전이 필요하니까 그걸 쓰는 거야. 근데 10%라고 얘기했는데 내가 상담을 받았다 그래서 저는 그래가지고요. 뭐 이렇게 되고요. 뭐 저는 근로자가 아니고요. 막 그랬어. 그랬더니 제 평가 내용을 쫙 찍어보더니 제 평가가 안 좋은가 봐. 그리고 나보고 그러는 거야. 고객님은 다른 고객님들보다 신용이 별로 좋지 않으셔가지고 고객님은 이자를 15% 부담하셔야 돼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부담해야 될 이자는 결국은 몇 프로인 거예요? 15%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기업도 사채를 발행할 때 10% 줄게 라고 얘기했잖아. 이건 약속을 지키는 거다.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실질적으로 이자를 부담해야 될 내 이자율이 생각해봐요. 신용이 높잖아요. 여러분 신용이 높으면 10%만큼의 이자를 부담할 정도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기업은 은행이 돈 좀 빌려가라고 가서 막 푸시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돈을 갚을 능력이 있잖아. 대신 이자도 낮아. 조그만 기업은 이자도 높아. 갚을 능력이 없거든. 상대적인 거야. 그래서 신용이 높으면 이자가 낮아. 근데 신용이 낮으면 이자율이 높아져. 그게 어디서 결정되냐면 신용평가를 받으면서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시장 이자율이 누구나 이자율이 아니라 내가 진짜 시장에서 나의 이자율, 평가받은 나의 이자율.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내가 신용평가를 받았어. 난 10%짜리 이자를 줄 거라고 얘기했어. 그래 돌려보니까 내 신용은 안 좋아. 내 신용이 안 좋으면 내가 정말 이자를 줘야 될 부담률은 올라간다고요. 제가 대출받으면 이자를 많이 부담하듯이. 그래서 내가 이자율을 15% 내야 돼. 시장 이자율이 15%가 나왔대. 그러면 나는 고객, 그러니까 내가 내 자금을 빌려가는 상대들에게 신용평가를 받는 이 순간 얼마 몇 퍼센트를 이자를 지급해야 될 의무를 갖게 돼요. 실제로는. 이걸 줘야 돼, 이걸. 15%를. 근데 나는 처음에 10% 준다고 인세했잖아. 아까 여기다가 10% 적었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 5%라는 요 차이를 어떻게 조정하냐. 너가 3년간 5%라고 하는 이자를 그 사채를 취득한 사람들에게 그때그때 지급하지 말고 그거를 현재 가치로 환산해서 돈을 받을 때 그 대가를 받지 않으면 되잖아. 쉽게 생각하면. 그러면 지금 요 돈이 지금 현재 내가 빌린 돈이 3년이 지나고 나면 1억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누가 지금 1억 빌려주고 3년 뒤에 1억 그대로 그 똑같은 금액을 받아요. 지금 1억 빌려주면 나중에 1억보다는 많이 받아야 정상이잖아. 그게 현재 가치로 할인하는 금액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3년 지나면 1억 줄게요. 1년마다 1,000만 원 줄게요. 라고 하는 얘와 이 원금과 이 이자를 현재 지금 가치로, 현재 가치로 할인하는 거야. 여의 할인가요. 1,000만 원의 할인가에. 1,000만 원의 할인가에. 현재 가치로 환원하는 거야. 다시 3년 뒤에 1억이 지금 1억과 동일할 수가 없죠. 그래서 3년 뒤에 1억을 현재 얼마의 가치인지 현재 가치로 환산해. 그게 어느 이자율을 가지고 현재 가치로 할인하냐면 내 이자가 아니라 신용평가를 받은 시장 이자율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시장 이자율이 높으면 내가 준다고 얘기한 이자보다 시장 이자율이 높다는 얘기는 내가 준다는 액면상의 이자율이 낮은 거죠. 낮으니까 어떻게 나는 5%를 결국은 더 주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소비자들에게 그 금액만큼에 대한 차이가 낮게 발행하는 거야.
만약에 10% 주면 3년 뒤가 1억이에요. 지금과 이후의 가격이 같으니까. 시장이자가 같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우리가 액면상의 이자율과 시장의 이자율의 차이를 어떻게 조정할 건지, 어떤 방법으로 얘를 조정해 나갈 건지를 그 과정을 회계에서는 유효이자율법이라고 부르는데, 그 유효이자율법이 시장 이자율을 감안해서 이자 상각액을 상각한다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평가를 받은 시장 이자율을 고려해서 사채 발행가액이 결정돼요. 발행가액이 결정되는 방법은 요산식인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